깊고 푸른 바닷속 눈부시게 빛나는 무지개 색깔을 자랑하는 문어 아줌마가 살고 있었어요. 그녀의 팔다리에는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남색, 보라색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마치 살아있는 무지개 같았죠. 하지만 무지개 문어는 자신의 아름다운 색깔이 얼마나 소중한지 잘 알지 못했어요. 그저 팔다리를 움직이며 색깔이 바뀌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했죠. 한편 바닷속 어두운 동굴에 사는 욕심쟁이 문어가 있었어요. 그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것을 즐겼고 특히 무지개 문어의 아름다운 색깔을 너무나도 탐냈어요. 저 아름다운 색깔들은 모두 나에게 와야 해. 저 문어는 저렇게 예쁜 색깔을 가지고 있어도 소중한 줄 모르잖아. 욕심쟁이 문어는 핑크퐁이 지나가도록 기다렸다가 무지개 문어에게 다가갔어요. 욕심쟁이 문어는 무지개 문어에게 다가가 재빨리 팔을 뻗어 그녀의 아름다운 색깔들을 몽땅 빼앗았어요. 순식간에 무지개 문어는 빛을 잃고 칙칙한 회색빛으로 변해버렸죠. 무지개 문어는 슬픔에 잠겨 눈물만 흘렸어요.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그리고 그 소중함이 사라졌을 때 얼마나 슬픈지 비로소 깨닫게 된 거예요. 욕심쟁이 문어는 신나서 빼앗은 색깔들로 팔을 장식하며 의기양양하게 헤엄쳐갔어요. 이 모든 광경을 지켜보던 아기 상어 핑크퐁은 너무나 슬펐어요. 무지개 문어 친구가 힘없이 회색빛으로 변한 모습에 마음이 아팠죠. 또한 욕심쟁이 문어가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것이 얼마나 나쁜 행동인지도 깨달았어요. 핑크퐁은 용기를 내기로 결심했어요. 내가 무지개 문어 친구를 도와야 해. 욕심쟁이 문어에게서 색깔을 되찾아와야겠어. 핑크퐁은 결심한 대로 욕심쟁이 문어를 따라갔어요. 욕심쟁이 문어가 자랑스럽게 팔을 뽐낼 때마다 핑크퐁은 용감하게 달려들어 그의 팔을 건드렸죠. 핑크퐁의 도움으로 욕심쟁이 문어가 빼앗았던 색깔들이 하나둘 무지개 문어에게 돌아갔어요. 다시 알록달록 아름다운 색깔을 되찾은 무지개 문어는 핑크퐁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핑크퐁은 친구를 도울 수 있었다는 사실에 뿌듯함을 느꼈고 두 친구는 다시 밝은 웃음을 되찾으며 바닷속을 신나게 헤엄쳤답니다. 이 일을 통해 핑크퐁은 남의 것을 탐내지 않고 자신의 소중함을 아는 것이 중요하며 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돕는 용기가 얼마나 값진 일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